안녕하세요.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김포 검단 강남행 GTX-D는 경제적 타당성 BC값 이미 일 점 영 넘지 않았나요? 이런 글입니다. 비씨값은 그 경제성을 보는 값인데요. 일 점 영이 넘어야, 어, 그 예비 타당성 조사, 사전 타당성 조사 이런 뒤에 통과를 하는 기준이 일 점 영이라고 합니다. 김용선은 확정이고 유월에 강남행도 경제성 잘 나오면 실질적으로 용산, 강남 둘 다 가는 건가요? 그렇게 되면 GTX-D가 가장 황금 노선이 될 듯 한데요. 드드 이렇게 올리셨는데요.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 김용선 사전타당성 조사는 수치가 괜찮게 나와서 구체적인 수치는 비공개, 확정 전 최종 관문인 예비타당성 조사 직행, 낙관적인 상태지만 국토부 주관 예비타당성 통과해야 확정이므로 아직 확정 상태는 아님. 이. 강남 직결 GTX-D는 아직 용역 중으로 구체적인 경제성 수치 없음. 사업이 구체화됐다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며 밑그림만 그려놨다라고 보시면 됨. 삼. 첨언으로 시끌시끌한 오 호선의 경우에도 진행 상태만 보면 GTX-D 강남 직결과 비슷한 단계. 김용선 예타 통과 하나로 향후 오 년 뒤 김포 검단에 호재 작용 가능할까요? 그리고 강남행 GTX-D는 이십일 년 이전에 BC값 일 점 영 넘은 걸로 압니다. 개인적으로는 인천 일 호선이나 오 호선보다 더 파급력이 큰 호재라고 봐요. 서울역까지 이십 분대면 진입 가능하고 지티엑스-A와 빠른 환승, 김포공항 구 호선 환승 같은 형식도 가능할 것 같고, 현재로선 가능성이 높진 않지만 사타 때 검토했던 청량리역까지 연장 운행되면 지티엑스-C까지 삼십 분 내 사정권에 들어오거든요.
어, 이분은 굉장히 저 아는 것도 많으시고 현명하신 의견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좋은 글 감사하게 봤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제가 아는 바로는 강남 직결 지티엑스가 일 점 영 넘는 자료를 본 적이 없어서요. 아마 공신력이 낮은 자치구 이하 수준에서 임의적으로 조사한 거나 비슷한 자료를 혼동해서 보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서울시에서 남부광역급행철도라는 GTX-D 전신격인 사업을 십 년 전부터 추진했지만 경제성 부족으로 계속 나가리 됐던 걸 대통령 공약급 대형 사업으로 끌어올려 추진하려고 하는 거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공신력 낮은 자치구? 기준은 모르겠습니다. 지티엑스 사업성 검토 자료 이천이십일 년 구월 경기도 김포 하남 일 점 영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인천 인천공항 하남 영 점 구육, 김포 하남 일, 김포 인천공항 하남 일 점 영이, 이천이십이 년 국토부 경기안 인천안 조사 결과 인정 여부 미발표. 남부급행철도 서울시 검토사업성 일 점 일, 국토부의 제안. 그러나 이유는 안 나왔는데 지속적으로 국토부 거절. 이천십삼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구 년. 이전에 자체적으로 조사를 여러 번 했었나 보네요. 이 부분은 제가 몰랐네요. 지티엑스 노선 중 가장 황금 노선이죠. 초보가 봐도 알짜 노선. 삼 년 전인가 가물가물 하고 이 자료를 올려주셨는데요. 확대해 보겠습니다. GTX-D 관련 연구 용역 및 사전 타당성 조사 현황. 발주처는 경기도 김포시, 부천시, 하남시에서 한 겁니다. 용역명 광역급행철도 수혜범위 확대 연구 용역. 노선 김포, 통진, 장기에서 검단, 계양, 대장, 부천 종합운동장, 서울 남부, 고덕, 하남시.
총 사업비는 오조 팔천억, 총 편익 오조 구천억, 비씨값은 일 점 영이. 인천광역시에서 발주한 거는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도입 사전타당성 조사, 인천공항에서 청라, 가정, 부천 종합운동장, 서울 남부 고덕 하남시청, 경기도안 두 가지 안 병행 추진, 총사업비 십조 칠백억, 비씨값 일 점 공삼. 서울시 강동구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D 사업 강동구 도입 연구 용역, 김포 장기에서 검단, 계양, 대장, 부천 종합운동장, 서울 남부 강동 고덕 길동 생태공원, 하남시 일 안 오조 육천억, 이 안 오조 오천억, 일 안 오조 칠천억, 이 안 오조 오천억. 비씨값은 일 안이 일 점 공이, 이 안이 일 점 영영, 비씨값이 다 일 점 영 넘었습니다. 저의 생각은 GTX-D는 무조건 된다입니다. 무조건 된다. 비씨값이 일 점 영이 나오든 안 나오든 무조건 된다입니다. 저는 김포에서 김포 검단 강남행 무조건 된다입니다. 이유는 일 번 인구입니다. 인구. 인구가 전국 인구 상승률 일 위입니다. 일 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증가할 수 있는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김포도 마찬가지입니다. 김포, 검단 이렇게만 해도 인구가 백만이 넘어갑니다. 몇 년 안으로. 걷다가 GTX-D가 지나가는 노선에 계양신도시, 국가지정 삼 기 신도시, 계양신도시, 대장신도시가 또 있습니다. 근데 이 국가지정 삼 기 신도시를 만드는데 이게 아무것도 교통시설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누가 들어옵니까? 이거 비싼 지역에. 여기는 검단하고 김포보다 훨씬 비쌉니다. 이 저 계양신도시, 대장신도시는 땅값이 비싸기 때문입니다. 근데 뭐 아무 교통도 없으면 누가 들어옵니까? 이거 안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거 실패작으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가지정 신도시는 나라에서 적극 지원해 줍니다. 근데 이거 안 될 수가 있습니까?
두 번째 이유는 교통지옥입니다. 교통지옥이 그냥 지옥이 아니라 그 검단에서 아니 아니 김포에서 김포 골드라인을 타고 출근하다가 선체로 기절을 해버렸습니다. 압사위기죠. 압사위기. 이거는 출퇴근 지옥이다 이걸 넘어서 추, 출근하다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끼어 죽었다. 이게 뉴스에 나오면은 세계적으로 이거는 나라 망신입니다. 이거 우리나라가 선진국인데 선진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서 되겠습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지금 사형제도가 없어진 지 몇십 년 됐습니다. 왜 사형제도를 없앴을까요? 이거 인권 문제, 뭐 인권 후진국이다 이런 얘기 듣기 싫으니까 사형을 못 시키는 겁니다, 지금. 근데 대한민국은 그 나라는 출근에다가 저기 압사사고로 사람이 죽는다 이런 얘기 나오면 이거 나라 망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정, 정치권에서 이게 저 압사사고로 기절하는 데까지는 이해하겠다 이거예요. 근데 앞으로 인구는 자꾸 늘어나는데 교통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사망사고 안 나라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러면 어, 대한민국은 출근에다가 사람 많아서 끼어 죽는 나라다 이렇게 소문나면 이거 무슨 개망신입니까 이거. 그래서 이거는 출근하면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문제입니다. 이거 이거 안 해주면은 이거 정치권에서 하기, 하기 싫어 싫다고 안 해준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러면 정치권에서 선거에 세 명이 나온다고 쳐요. 근데 두 사람은 공약을 안 했어요. 다른 공약 막 했어요. 이 사람은 이 교통지옥 해결하겠다 그 공약을 했어요. 그럼 이 교통지옥에 있는 이 많은 분들이 누굴 찍을까요? 투표를. 이거는 이거는 안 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 두 사람이 인물이 출중하더라도 저 나부터도 이 사람 찍습니다. 이 교통지옥 해결해 주겠다는 사람 찍습니다. 지금 저 김포 시장님 저 당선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스타가 돼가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열심히 일하십니까? 이 교통에 대해서. 그러니까 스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교통지옥은 이거는 선거철마다 안 나올 수가 없는 거고요. 이거는 해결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비씨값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티엑스-D는 뭐 비씨값이 어떻고 예비 타당성이 어떻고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돼야 되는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된다에 저는 의견을 드립니다.
무조건 되는 이유 세 번째는 선거입니다. 금방 말씀드려서 뭐, 뭐 그런 거고요. 이 선거 공약을 내는 분이 이길 수밖에 없는 거라 세 사람이 출마를 하면 세 사람 다 이거 공약을 안 낼 수가 없습니다. 안 내는 사람은 무조건 탈락이에요, 이거. 그래서 선거 공약. 네 번째 이유는 노선 인구입니다. 노선 인구. 노선 인구가 김포에서 검단, 계양신도시, 대장신도시, 부천종합운동장 이렇게 쫙 완전히 저 인구 밀집 지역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인천공항에서 청라신도시, 루원시티를 거쳐서 이렇게 Y자로 갑니다. Y자로 쭉 가서 잠실, 강남, 하남, 팔당 이렇게 쭉 갑니다. 이, 이 거치는 노선이 어마어마합니다. 그 다음에 강남에서 경기도 광주로 또 뻗어갑니다. 이, 이 노선이 이게, 이게 저 건설비가 지티엑스, 에이비씨 합친 거랑 맞먹는 건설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이거 돈이 어디서 나서 이걸 다 해느냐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걸 다 정부가 하는 게 아니라 민자 사업을 줍니다. 여기는 현대건설, 여기는 지에스건설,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요. 여기는 디엘이엔씨, 뭐 여기는 삼성물산, 뭐 이렇게 구간을 정해서 민자 사업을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개통을 하면은 그 고속도로 통행료 받듯이 여기 통행료 받아서 그 수익을 그 공사비를 다 빼면 됩니다. 그래서 적정한 시기에 나라에 헌납을 한다든가 공사비 다 빼고 수익 다 빼고 뭐 나라에 헌납을 한다든가, 그러면 저 나라에 헌납하면 나라에서 또 가만히 있습니까? 또 좋은 공사를 또 수주를 주겠죠. 이런 식으로 돼서 이 공사비가 많은 거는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리고 이제 올해부터 내년까지 엄청난 불경기가 온다고 합니다. 올해부터 내년까지 경기 침체가 온다고 그럽니다. 왜냐? 집 살 사람들은 지금 다 샀어요. 작년에 뭐, 뭐 저 집값 막 부동산값 오르니까 부동산 안, 안 사면 벼락거지 된다 막 난리가 나가지고 능력이 되는 사람은 다 샀습니다, 지금. 근데 그냥 자기 돈 백 퍼센트로 샀으면 괜찮은데 다 대출을 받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해외여행도 상위 이십 퍼센트는 해외여행 가고 싶은 사람들 간다고 그럽니다. 근데 하위 팔십 퍼센트는 못 간답니다. 왜?
이거 여유 있는 사람들 다 집 샀는데 집 주택담보대출, 뭐 중도금대출 이런 거 내느라고 수입의 거의 상당 부분이 이쪽으로 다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생활비 쓰기 빠듯합니다. 근데 무슨 해외여행을 갑니까? 걷다가 물가, 뭐 인건비 뭐 안 오르는 게 없습니다 지금. 이, 걷다가 금리는 또 최고, 최고 꼭대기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이게 내려야지 뭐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 내리기 전까지 올해 내년은 엄청난 불경기가 될 겁니다. 그럼 불경기랑 지티엑스랑 뭔 상관이냐? 이 불경기가 오고 나라가 그 경기가 침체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라에서 에스오씨 사업을 합니다. 에스오씨 사업에서 가장 좋은 거는 건설입니다. 건설. 건설 일거리를 주면은 거기에 일하는 인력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 일하는 많은 인력이 월급을 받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월급 받은 걸로 소비를 하면은 경기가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이 에스오씨 사업으로 가장 좋은 거는 건설입니다. 건설인데 이 GTX-D 이거 이렇게 긴 거 이거 Y자 쌍 Y자로 하려면은 공사가 얼마나 많이 소모되겠습니까? 이거 다 저 에스오씨 사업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가장 좋은 시기라고 봅니다. 무조건 되는 이유 다섯 번째는 대통령 공약입니다. 대통령이 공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교통은 그 주변 해당 지역의 그 화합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대통령이 공약을 했죠. 그러면 이제 지티엑스가 서울을 지나가니까 이 대통령이 국민의힘 아닙니까? 근데 서울시장도 국민의힘이에요. 서울시장. 경기도지사도, 아, 경기도지사는 저기죠. 민주, 더불어민주당이죠. 그 다음에 인천시장이 국민의힘입니다. 그래서, 어, 이, 저, 당이 비슷합니다, 다. 그래서 이거 화합하기도 좋고요. 그 다음에 김포시장도 국민의힘입니다. 하남시장도 국민의힘입니다. 근데 김포시장님은 교통에 올인했습니다. 이거는 신문 좀 읽어보신 분들은 다 알 겁니다. 그래서 교통에 올인해가지고 지금 차근차근 추진을 잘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스타가 돼가고 있는 정치인 중 한 분이십니다.
그 다음에 하남시장님도 이 당선되기 전 선거철부터 교통에 올인했습니다. GTX-D 반드시 쟁취하겠다고 공약에 내놓고 이 김포시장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 인천시장님도 지금 GTX-D를 어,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은 이 김포시는 김포시는 지금 김포 골드라인 하나밖에 없어요. 인구는 무지하게 늘어나는데. 그래서 지금 교통지옥이죠. 검단 신도시는 김포 골드라인 같은 것도 하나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그래서 인구는 무지하게 전국 일 위로 늘어나는데 철도는 아무것도 없어요. 심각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지금 인천 일 호선, 인천 이 호선, 서울 오 호선이 들어온다고 그러는데 그거 다 합친 것보다 더 파급력이 큰 게 GTX-D입니다. 왜 그러냐? 강남까지 삼십 분 안에 도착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인구가 지금 많이 늘고 있는데 젊은 인구 전국 일 위인데 이 강남에까지 삼십 분 안에 도착할 수 있다 그러면 젊은 인구가 더 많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 GTX-D는 굉장히 중요한 노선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신문, 방송, 모든 매스컴에서 맨날 떠들어댑니다. 뭐 저 김포 지옥철, 검단 지옥철, 출근 시간에 뭐 출근에다가 뭐 출근했는데 지하철에 딱 탔는데 발이 바닥에 안 닿고 떠가지고 몇십 분 간다.